네, 우리 아진산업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캔들헌터고요. 자, 드디어 이 아진산업이 이제 반등에 나설 준비가 마쳐졌다. 자, 반등에 나설 준비가 끝났다라는 것은 제가 어떤 부분들을 보고 말씀을 드리냐. 자, 이제 전반적으로 이 자동차 부품 섹터들의 수급이 지금 현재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기존에 강세였었던 이 반도체 테마군들이 지금 현재 일시적인 조정을 거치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에 나와주고 있는 물량들이 새롭게 들어와 줄 수 있는 상황으로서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는 이 아진산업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별도로 제가 좀 준비해 왔고요. 자, 현재 이 아진산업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그리고 이 전기차, 그리고 수출 규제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아진산업이 직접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핵심적인 이 산업 전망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실질적 잠정 매출 추이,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좀 꼼꼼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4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그리고 이슈 하나 제가 별도로 뉴스 스크랩을 해둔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재료적인 측면들 실시간으로 서칭하시기 많이 힘드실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별도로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이 3번과 4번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적 관점을 우리가 바라보는 데 있어가지고 매물대, 그러니까 어떤 가격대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는지를 분석을 해서 1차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들을 제가 가격대 위주로 해가지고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그 구간대 왔었을 때 실질적인 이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될지에 대한 두 가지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 제가 알차게 준비해 왔으니까요. 현재 우리 아진산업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아진산업이라는 문자 한 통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 관련된 정리된 내용들 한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다. 우선 먼저 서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차트 모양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자, 이 아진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상 주가의 위치 자체가 이 박스권 수렴 구간에 있는 종목이에요. 박스권 수렴 구간. 자, 이 박스권 수렴이라는 것은요, 주가가 상승을 하고 그리고 하락을 했었을 때 계속 바닥을 다지면서 특정적인 주가를 지켜주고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중장기 이평선들의 물량들이 소화가 되고 있고, 이 중장기 이평선이 밀집이 되어 있다는 것은 투자의 심리가 조금만 개선이 되면은 바로 반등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차트적 모양이 완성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진산업 주가가 이 4,000원 구간대 부근에 있는데 지금 현재 이 4,500원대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다. 그리고 이 저항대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발생을 하고, 그리고 플러스로 제가 아까 설명드린 재료들, 자, 이 부분들이 같이 터져준다라고 하면은 초과 수익과 추세 변곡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국면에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3번과 이 4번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이 터질 수 있는 내용들도 제가 별도로 포함을 시켜놨기 때문에 자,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만 한번 받아보신다라면 우리가 종목 대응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효율적으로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구독 인증 문자 저한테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5765-2186 번호로 아진산업 영상 봤다라고 저한테 아진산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별도로 준비해놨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별도로 2024년도 아무래도 지금 시장이 조금 많이 안 좋았잖아요. 네, 감사 시즌에서 거래 정지되는 종목도 최근에 좀 많이 나왔었고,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조금 안전한 종목들이 필요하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별도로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을 한 종목 서칭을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만 오늘 잘 숙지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 만들어내실 수 있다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지금부터 바로 제가 준비해 놓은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공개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